Turning thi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그냥 빨리 밀고 가도 좋을 듯? 상대 로마 안 보인다.
꽃들을 밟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적군 블루 버프, 적, 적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조그만 거 한번 빼먹는 건 별로였나? 이거 하나 먹을라 했는데. 야, 불안하냐? 딜이 안 보여서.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
와, 방금 판정 뭐야?
적이 사라졌다.
판정 되게 이상했어. 화면 렉인가?
기다려! 곧 도착한다. 후퇴하라.
마주 잡은 이 두 손을 놓지 않을 거야.
적이 사라졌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못 막는다.
살살 할까요?
기습할 테니 주의를 끌어라.
우리 오 명, 다섯 명인데?
기다려! 곧 도착한다.
나이스요.
퍼스트 블러드!
이거 이득 봤다.
궁극기 준비 완료.
뭘 Krixi 노래를 불러. 여기가 무슨 코인 노래방이야, 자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블루 먹으러 되니까 위쪽 한번 가도 좋을 듯?
이동 중이다.
레드도 있다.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
즉각 즉결. 기다려! 곧 도착한다.
살살 할까요?
찍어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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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좋아. 뭐야.
적이 사망했습니다.
만들어 브로스.
살살 할까요?
레드 털린 것도 아니고.
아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거 밑에 안 가도 되고. 미드 하나 더 밀고 위에 sitting해줘도 되겠다.
꽃들을 밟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궁극기 준비 완료.
오, 왜 이렇게 얇아?
여기는 제
아, 까비. 저거 쉴드 빠졌다. 보호대 벌써 나온 건가? 아, 엠가나보단 크릭시 더 잘해. 나 이거 칠 할 정도 될걸? 한창 했을 때?
라인을 정리하라.
옛날에 많이 하고 그래갖고 요즘 안 하는 거지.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미드 처음에 입문했을 때 이거부터 아마 했을걸요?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정말 자유로운 기분이에요.
이거랑 디렉 아마 일, 이, most 일, 이가 그거였을 거야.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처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따라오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플래시 쓸라 했는데.
살살 할까요?
까비.
나비가 바다를 건너지 못해서 나무란 게 없는 거예요.
top에 두 명 레드 나왔고 bottom 가면 되겠다. 이거 bottom, 이거 그냥 레드 줘버리고 bottom 뚫어버리면 되지 않나?
이동 중이다.
안 되겠다. 밑에 네 명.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
디렉도 내려간 듯? 에이.
어? 넘어오지 말라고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뭐야. <laughs> 오케이. 궁을 저렇게 쓰면은 대충 답 나왔지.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지가 막을 것 같고.
꽃들을 밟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궁극기 준비 중.
크릭시 정글 그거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네임드 애들이 하는 거 아니면은 다 뭐라 했지.
궁극기 준비 중.
예를 들어 뭐 선, 선우 있잖아. 선. 걔가 하는 거 아닌 이상 되게 싫어했지 사람들이. 걔가 해도 똥 싸면은 사람들이 존나 뭐라 했잖아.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크릭시 정글 아니면 뭐 법봉님? 이게 사람들이 존나 간사해. 막 되게 본인들이 아는 아이디가 하면은 또 아 뭐 되게 좋은가 보다 이러고, 모르는 애들이 하면은 이제 미친 새끼인가?
할까요?
막 이러고.
궁극기 준비 중.
살살 할까요? 하늘을 날 때는 정말 자유로운 기분이에요.
아, 벼락 이- 어, 오른쪽 들어왔다.
즉각 즉결.
얘나 따면 될 듯? 동선 딱이다.
공격하라.
맞는다. 걸렸어. 와야 돼. 빠졌다.
나비가 바다를 건너...
드래곤 라인에 적군이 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곧 주고 미드 밀면 되겠다.
궁극기 준비 완료. 즉각 즉결.
여기는 제 땅이에요!
아쉽네. 살짝 끌려다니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궁극기 준비 중.
후퇴하라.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잘 막는다. 이번엔 잡아야 된다.
이동 중이야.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
걸림.
넘어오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 궁을 쓰지 말걸. 아쉽다.
마린 크레이버스가 처치되었습니다.
할까요? 미안해요.
타워링을 하면 좋을 텐데.
방어탑부터 파괴한다. 궁극기 준비 중.
공 돈다 이제. 이번 턴에 들어갈 때 도니까.
궁극기 준비 완료.
그러게 왜 적이 되었나요?
오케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Not bad. <clears throat> 위에만 빼고 밑에 압박하면 되겠다.
적군 방어탑을 공격하라.
새결아 입 벌려 슈퍼채팅 천원 받아라.
아, 미소튜브님 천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야.
추석 다 끝났어요. 원래 쉴 때는 정말 빨리 끝나지.
살 할까요?
월요일이 존나 안 가고.
했어요.
근데 이런 방송일을 직업을 하면은 휴일, 주말, 뭐 평일 이런 게 없어가지고 장점이면서 단점인 것 같아. 그래 안 그래? 미친 새끼야 어디가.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살 할까요? 우리가 바다를 건너는 생각.
궁극기 준비 완료.
그러고 보니까 Krixi 이거 템 새로, 특성 새로 나온 거 안 바꿔가지고 <laughs> 서리 들고 있네. 이, 삼 저기 있고.
새결아 입 벌려 슈퍼채팅 이천 원 받아라.
지원을 요청한다.
죽어!
크릭시는 피아가 최고임.
적이 사망했습니다.
영서 붙여놨어 자기야.
미안해요.
얜 못 잡아. 아, 이천 원 고맙습니다. 히야, 히야가 뭐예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공까지 뺐고.
궁극기 준비 중. 궁극기 준비 중. 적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불렀다. 아, 나 궁 있었으면 저거 뛰었는데. 아쉽다잉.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있어?
아, 오메가 나이스요. 불 띄워주고 데피트 좋고 플래시까지 나이스.
일진 토끼는 신선한가요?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소위 정글이 더 좋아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블루 버프를
아, 맛있겠다.
살살 할까요?
난 오메가 무시 안 했다고.
와!
오메가 좋아요. 지금 프로, 프로 대회에서도 오메가 로머 자주 나오는데. 저번 주에도 나오고. 그니까요. 방송을 오늘 다섯 번째 지금 오후 방송 하다 보니까 깔끔하게 되나봐요.
꽃들을 밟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앞으로 자주 튕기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공유기 문제 같아요. 진짜 깔끔하게 방송 잘 나가는 것 같아, 지금.
않았다.
공유기에 그 밑에 쿨러 깔아놓으니까
후퇴하라.
이것 때문인 것 같네. 이걸 지금 알았어요, 제가.
할까요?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자는 살 자격도 없어요.
리처가 내려가고 라벨 올라가는 게 낫지 않나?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가? 다크? 좀 위험한 자리다.
여기는 제 땅이에요.
어, 이게 안 잡혀? 나이스.
워리어.
호딜 좋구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살살 할까요?
즉각 집결. 슬레이어.
좋았어. 예, 이런 건 역전 당할 수가 없지. 와, 딜량 뭔데, 탱량도.